안녕하세요 빨카압 쌤입니다 네, 갑자기 전화와가지고 급한일 있다 가지고 차에 타라 해서 탔는데 갑자기 분위기 강릉 드라이브 가재요 피곤한데 알았다 좋다 뭐 어디 갈거냐 그랬더니 바다간대요 그래서 뭐 월미도 가겠구나 했는데 강릉에 바다에 드라이브를 가자는거예요 출동국도 야 왜요 근데 굳이 그렇게 멀리 거기 좋아요 좋은거 알겠는데 왜 네. 여자친구랑 가세요 여자친구 없잖아요 혼자 가요. <laughs> 혼자 가요. 아니 근데 그것도 있는데 저희가 한달 동안 한한두달 정도 됐죠. 사업 때문에 잠실이랑 건대 왔다 갔다 하느라고 심신이 미약해졌어. 그래서 힐링을 하러 오늘 지금 바로 강릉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길이? <목소리> 출발 전에 기름 주세요. 아 형님. 네? 저희 출발한다고 한지 지금 한두 시간 지난 거 같은데 아직도 인천이. <laughs> 어? 아니 왜 아직도 인정이냐고요. 어 일단 너무 배가 고파서 여기 광주에서 들려서 먹을 것좀 먹고 그러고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오늘 내로 도착하는 거 맞아요? 야, 저 일단 저 돈까스, 김밥 뭐두줄 정도, 에다가 참치 주먹밥 간단하게 이 정도만 먹도록 할게요. 별불러 비싼 거안 먹이려고 일부러 이거 만인 거죠 걸렸다 와어형님 <laughs> 저희가 네. 아까 한 4시쯤에 출발을 했습니다 아. 지금 10시 46분이거든요 네네네 어우 네, 네. 아, 길이 엄청 막히네요 <laughs> 저희 뭐 하려고 온 거예요 이 시간에 드디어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출발한 지 8시간 만에 이렇게 강릉에 도착했고 여기가 어디냐면 스카이베이라는 곳이죠 음, 가자 아 체크인 여기서 아아아아아아 아놈들아 촛놈들 아 촛놈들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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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가가지고 여기 기다려줘. 지금 체크인 되나요? 두개 주세요. 같은 생각. 아 진짜로? 이거 <laughs> <별거> 다 <받았기> 싫어요. 흔님 <laughs> 네. 여기 숙박비가 3십만 팔천 원인데요. 다 <laughs> 바로. 아맞 <바로. 웃음> <바로. 웃음> 지금 들어드릴까 아니. 라라 아, 와. 여러분, 여기 테라스, 와, 이 집, 잘합니다 야, 여기 보인다. 에네! 에네! 이거, 이거, 이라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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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여러분, 거이요 여러분 세호형님 지금 뭐하고 있나 한번 방에 구거거 이거, 니거 이거, 이거, 거거이요거 이거, 이거, 이거 근데 저 생각 못했네요. <웃음> <웃음> 근데 생각해 보니까 저만 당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말컵의 실체를 확인하러 가시죠. 아, 와, <laughs> 스케어. 뭐 아, 아, 아. 아, 아 야, 저층은 설정 하지 좋다. 저층은 설정 좋다. 변명을 하지 않는다. 어려 상황에서도 운동을 놓치지 않는다. 음, 음. 아, 음. 여기 호텔 바로 앞에. 어 경포대입니까? 대변에. 아 여기 경포대입니까? 네와 사람 많네요 근데 요일인데도 이모 대게 얼마예요 대게 되게, 되게 비쌀거예요 근데 게비 <laughs> 내가 아 그럼 나 돈가스 먹으러 갈래 대게 어, 되게 있어 야, 야 얘기를 하고 가아 어, 이모 왜 화내요 어? 대트얼마예요2만원야 이거 이거 잘못됐다 예. 상안 좋게 됐다. 사이 많이 안 좋다. 언니 <laughs> 어, 팬분들이 이렇게 식사할 수 있게 다 차려 놓은 겁니까? 네, 아, 예, 예. 다 오시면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네. 여러분 들었죠? 구독자 이벤트 여기서 진행할 거니까 <laughs> 조만간 날 잡아가지고 50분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장난이 멋있게 나오네. 아, 아, 아. 엄청 멋있어 보인다. 저도 한식세요. 제 건데요. 아, 맞아. <laughs> 오늘의 안주는 뭐죠? 족발 <laughs> 보쌈. 보고 있어야지. 나 지금 왜 주스 먹는데 술처럼 연기해요 <laughs> 진짜 샀잖아요 <laughs> 이만큼. <laughs> 진짜 이만큼. 아 진짜 구독자분들 너무 고마워. 아니 내가 뭐라고 막 좋아해주고. 근데 나 내가 봤을 때 그거는 얘가 진심이어서. 다만 3천 분. 근데 댓글 맨날 달고 그냥 하는 게 그거예요. 아... 핸드폰으로 아니면 컴퓨터로 소통하고. 네, 여러분 이제 저는 어, 상당한 과음을 했기 때문에 뭐 취침 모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인피니티풀과 뭐 레스토랑 이런 곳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클럽 입장하는 거예요. 님? 네, 여러분 지금 아침 7시 오픈하자마자 여기 인피니티풀 입장을 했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수영을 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 와 햇빛 때문에 진짜 아무것도 안보인다 나 수영할 줄 몰라 <laughs> 물이 되게 차가울 줄 알았는데 따뜻해요 딱 좋은 온도 여기 상당히 안전합니다 라이프가드 선생님들 세 분이나 대기하고 있어서 저같이 이런 소녀같은 친구들 위험에 처있어도 도와줄 거기 때문에 바로 앞에 이거 바다인가요? 경포대 해수욕장 시간이 멈춘 것 같아 진짜 여유롭다 수영 내개한번 하실래요? 잠수? 잠수. 오케이. 다 okay. 쏘기? 오케이. Okay. 고! <laughs> 아! 레스토랑 쏘기 잠수 대결. 준비 시작! 우와. <laughs> 아! 다 와 PR량 상당했다 아, 여러분 한국인인가? 아 공짜로 밥 얻어먹는다 예. 내가 너무 불리했어 근데 난 30대잖아 <laughs> 자 아무튼 결과는 정말 깔끔하게 깨끗하게 시원하게 보겠습니다 승리로 자 광고 한 장면 씩 찍고 갈게요

와, 이거, 안무혀도 모르겠다. 지금부터 그러면은, 여기서부터? 여기까지. 음 아. 어떻게든 빨리 가면 돼요. 음. 닭꼬치 같은 거 내기. 오케이. 간단하게. 간단히, 자, 굽히는 거 내기. 아이. 시작! <laughs> 아, 여기, 여기다. 여기다. 아내 <laughs> 이겼다 내가 살 그랬어 닭꼬치에 소세지 같은 거 가지고 지금이 숨사는 패양양 그대로 가로니다 가로수다 아. 내가 살게 아다하 <laughs> 아니 여기에 있는 거 제가 이겨서 닭꼬치 먹어야 되는데 12시부터 이용 가능하대요 왜좋아요왜 좋아하냐고 이게 <laughs> 와 쓰레기네. 나와 <목소리> 아, 졸라 <목소리> 뜨겁다. 와 진짜 뜨거. 면살 어, 어. 얼마나 한거 없겠어? 방건주로. 렌 짱. 새우에게 빨컵이란 형 같은 동생. 빨컵에게 음. 새우란 동생 같은 형. <laughs> 세호 형은 진짜 어, 옛날부터 저희 어떻게 보면 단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완해 주려고 노력했던 사람이고 그렇게 해서 지금의 단단해진 완성도 높은 콜컵이 될수 있지 않았나. 고로티 고로티. 인피니트를 어, 다 즐기고 식사하러 왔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거밖에 없지? 이렇게 가 보고서 결과를 오늘 몇 접시 예상하시니까네 접시 정도? 일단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음, 재미있게 운동하면 됩니다. 음. 재미없어 하세요. <laughs> 이거 별 만들지 않아요. 알아요. 방금 <laughs> 표정 안아졌어요 뉴욕인가요? 실적 <laughs> <laughs> 그래서 네. 얼음 좀만 많이 빼달라 그랬어. <laughs> 콜라 많이 넣어달라고 <laughs> 이렇게 두개도서만다처럼 <laughs> 와, 실. 지금 <laughs> 내가 560원 정도 <laughs> 먹었어요. 200원이요. 와씨. 레스토랑에서 틈새 컨텐츠 복불복 게임 할 건데 난첫 번째로 아이스크림 복불복 야 <laughs> 하나는 안 녹았죠? <laughs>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초코 아이스크림이에요. 가바위보 이긴 사람이 뭐 먹을지 정 하는 건데 아 저는 원래 초코 아이스크림 좋아해 가지고 안 내면 쟤기 넣어가지고. 녹차 아이스크림. 아 이거 좋. 녹차 아이스크림주세요 음. <laughs> <laughs> 먹어봐 먹어요 졌어요 <laughs> <나> 아니야 <웃음> <웃음> 아니, 녹차 먹어 녹차 스프왜못 먹어 자그 다음 뭐준비해셨어요저 이렇게 비양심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누가 봐도 비양심 안내는된거알겠아와 누가 아아아 혀 깨물었어? <laughs> 상당히 많이 먹었습니다 바로 이제 계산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<목소리> 좋지 않나요? 오 느낌이 있지 않나요? 아니, 솔직히 객관적으로 어? 이번에 저거 하나 인수하셨다고 아예 맞죠? 뭐, 근데 뭐죠? <laughs> 저거 저거 그래요 저거 야야야 그... 어, 얼마 안 해요 근데. 얼마 아, 저, 저 시켜서, 얼마 주고 인수하셨어요? 저거 치과 얼마